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새생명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이 구원받고 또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 것인지를 다시 한 번 더 깨달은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복음에 대해 생각하면서 구원의 감격을 다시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이제 새생명 축제, 어, 축제 With You 페스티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가을이 되면 많은 교회에서 이제 풍성한 열매를 거두기 위해 새생명 축제를 진행합니다. 아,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는 그런 분들이 한 분도 계시진 않는데요. 아, 그런데 저기 뭐, 음, 교회에는 꼭 뭐 하자고 하면 삐딱선을 타시는 분이 있다고 해요. 어, 브이아이피를 작정하자고 하면 뭐 적는다고 전도가 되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하니, 뭐 그거 낸다고 목사님이 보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내니, 뭐 그냥 평소에 전도 잘하면 되지, 새생명 축제 뭐하러 하니, 뭐 그런 분들이 우리 교회는 전혀 계시지 않지만 저 어디 교회는 네, 있다고 합니다. 바로 <laughs> 오늘 제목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겠죠. 전도 안 할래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남은 기간도 열심으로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함께 맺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제가 지어낸 이야기니까요, 예배 마치시고 야, 그 교회 어딘데? 라고 서로 물어보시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는 그런 교회 없습니다. 그러면 또 막 목사님 계셨던 미국에 있는 교회 아닌가? 아, 네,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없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성경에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선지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나 선지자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선지자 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하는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요나는 이런 선지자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함께 읽은 이 요나서는요, 구약의 다른 선지서들과는 조금 달라요. 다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선지서들은 어떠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게 이제 보통 선지자, 선지서들인데요. 반면에 이 요나서는 선지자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이 선지자에 대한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요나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요나가요, 이 요나서 이전에 열왕기 하에서 한번 등장합니다. 이제 열왕기하 십사 장에서 어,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해서 예언하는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요. 그러면 여로보암 이 세가 어떤 왕이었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어, 요나는 근데 그런 왕의 편을 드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여로보암 이 세가 뭐 전쟁에서 이기고 이스라엘 북쪽 영토를 모두 다 회복할 것입니다 라고 예언하는 거예요. 반면에 다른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는 여로보암 이 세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한 왕이니까 그 영토를 다 잃을 것입니다 라고 예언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나 선지자와 아모스 선지자 둘의 예언이 정반대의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 이 세가 악한 왕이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야, 요나 좀 이상한데? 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요나서를 조금 살펴볼게요. 요나서 내용을 한번 보면요, 요나가 어떤 사람인지 더 이제 우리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라는 도시에 가서 그들의 죄악을 질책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서 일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니느웨가 앗수르의 도시입니다. 앗수르라는 나라의 도시인데요, 앗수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힘들게 했던 나라예요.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침략하면서 괴롭혔던 나라인데요, 요나는 원수와도 같은 사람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동쪽 니느웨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서쪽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기왕이면 니느웨로부터 더 멀리 더 멀리 떨어지기 위해서 정반대 다시스로 향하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싫어서 도망가는 거예요. 어이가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오늘 이제 설교를 해야 되는데 설교하기 싫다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것도 이곳에서 최대한 멀리 떠나기 위해 부산 가는 기차를 타는 겁니다. 동탄역에 가서 에스알티를 타는 거예요. 물론 저는 그런 마음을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지만, 제가 만일 그렇게 부산에 기차를 타고 있는 모습이 성도님들에게 발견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어이가 없겠습니까? 황당하잖아요. 어, 사실 뭐 설교 준비가 잘 안 될 때는 가끔씩 그런 상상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냥 잠깐 스치듯이 상상만 하는 거지 절대로 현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요나는 그걸 하는 거예요. 요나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여러분 엠지입니다. 엠지. 엠지 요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이제 도망가는 요나를 깨우기 위해 큰 폭풍을 보내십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깨어서 한번 살아보겠다고 배 밖으로 짐도 버리고 각자 자신들의 신을 찾으면서, 내가 섬기는 신을 찾으면서 막 부르짖고 있는데, 정작 이 폭풍의 원인인 요나는 배 가장 밑에 밑층에서 아주 깊은 잠에 빠져들어 있습니다. 마치 요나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듯 합니다. 요나는 육체적으로도 또 영적으로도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때가 폭풍이 부는 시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도 뭐 태풍이 오는 시즌이 있잖아요. 그런 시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배 선원들이 당황하는 거죠. 아, 이 폭풍이 올 때가 아닌데 왜 폭풍이 오지? 그러다 깨닫는 거예요. 아, 이것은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 환경적인 문제가 아니라 어떤 초월적인 존재, 신의 능력 때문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그 뜻을 찾기 위해서 제비를 뽑는데 요나가 딱 걸립니다. 사람들이 요나를 막 추궁하죠. 야, 너 뭐 하는 사람이냐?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따져 묻는데요. 그런데 요나의 대답이 또 재밌습니다. 우리 일 장 구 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아멘. 여러분, 지금 요나가 왜 다시스로 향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하나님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도망, 도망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뭐라고 합니까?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이렇게 막 고백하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가 섬기는 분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알고 있으면서 그 하나님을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좋은 건지 믿음이 나쁜 건지 당최 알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무튼 요나는 풍랑을 멈추기 위해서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합니다. 선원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고 바다는 다시 잠잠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제 큰 물고기를 보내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머무르게 됩니다. 그 안에서 요나는요, 이제 회개합니다. 바닷속에서 자신의 생명을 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한 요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하여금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시죠. 그리고 다시 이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finally 드디어 요나가 니느웨로 갑니다. 여기서 또 어이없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니느웨가 정말 거대한 도시였어요. 삼 장 삼 절에 보면 사흘 동안 걸을 만한 또 큰 성읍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고고학에 따르면 니느웨 도시의 이 둘레가 구십오 킬로미터 정도였대요. 그리고 직경이 삼십 킬로미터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니느웨로 들어간 요나가요, 딱 한 문장만 말합니다. 우리 삼 장 사 절 말씀인데요. 삼 장 사 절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히브리어로는 딱 다섯 단어입니다. 오드, 아르바임, 용, 웨니네웨, 네흐, 파케트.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딱 다섯 단어, 다섯 단어, 이 큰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이 딱 딱 다섯 단어로 된 한 문장만 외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선포예요. 앞뒤가 없어요. 중요한 내용들 다 빠져 있어요. 왜 무너지는지, 그렇다면 무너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다섯 단어만 냅다 외치고 다니는 거예요. 뭐 오드, 아르바임, 뭐 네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다섯 단어를 듣는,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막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니느웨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들, 심지어 소와 양떼까지 다 금식을 합니다. 굵은 베옷으로 갈아입고 재 위에 앉아서 눈물로 회개하는 거예요. 막 자신들의 뇌를 뉘우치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데요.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제 사 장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요나가 왜 이렇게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쳤는지, 그리고 왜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전하지 않고 왜 다섯 문장으로 한, 아, 다섯 단어로 한 문장으로 전했는지, 고딱으로 전했는지 이제 이유가 나옵니다. 이 절 하반절을 새 번역으로 우리 한 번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좀처럼 노하지 아니시며 사랑이 한없는 분이셔서 내리시려던 재앙마저 거두실 것임을 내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내 이럴 줄 알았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전하면 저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 다시스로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한다는 이 소리가, 아, 차라리 죽여달라. 아, 대체 얼마나 어이가 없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 일 볼 바에 그냥 내가 죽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요나를 죽이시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네가 그렇게 화내는 것이 맞냐라고 되물으시는 거죠. 요나는 끝까지 별로예요. 그냥 이제 자리를 깔고 앉아서 니느웨 성을 멀리서 보는, 그리고 혹시나 저 사람들이 다시 죄를 짓고 멸망당하지 않을까 기대하는, 기대하면서 죄 짓고 다 죽어버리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해 주시고 그늘을 만들어 주십니다. 요나가 엄청 좋아해요. 그러다가 벌레가 이제 박넝쿨을 갉아먹고 해가 내렸죠. 또, 또 그새를 못 참고 또 자기를 죽여달라고요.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가 대답합니다. 예, 당연하죠. 제발 저를 죽여주세요. 이게 요나의 마지막 말입니다. 이렇게 요나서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선지자 요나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쭉 듣고 그려본 요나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목사님이 계신다면 이 목사님을 따라 같이 교회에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어, 그리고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요나를 대하는 하나님도 답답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요, 꼭 요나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말도 지질이 안 듣는 요나 말고 다른 선지자 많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아모스도 있고, 그뿐만 아니라 누구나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부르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요나에게 말씀하실까요? 그냥 바다에 빠졌을 때 죽게 내버려 두면 되는데 큰 물고기를 그냥 굳이 보내셔서 다시 살려내시면서까지 요나를 사용하려고 하실까요? 여러분, 요나에게 뭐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면 요나가 니느웨 뭐 아는 사람이 있어서 뭐 소식이라도 잘 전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그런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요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구원으로 인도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죽기를 바라고 있는 이 말도 안 되는 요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니느웨 백성들을 사랑하듯이 요나도 사랑하시기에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원하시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는 요나요, 다른 곳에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바로 요나입니다. 우리가 바로 요나예요. 목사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요나를 거꾸로 하면 뭡니까? 나요. 내가 바로 요나라는 겁니다. 또 이렇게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요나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표현하신대요. 여러분, 맞아요. 우리도 요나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솔직히 잘 안 듣잖아요. 여러분, 고집도 부리고 떼도 쓰고 도망도 가고 성질도 내고 미워하고 죄짓고, 사실 우리도 요나 못지않는 그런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답답합니까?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기다려 주십니까? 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참아주시는지 저도 이해가 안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를 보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까지 우리 사랑하십니까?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자신의 아들의 핏값으로 산 그렇게 소중한 우리들을 포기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하나님을 피해서 배 가장 밑층에 숨어 있어도, 내 영적인 상태가 밑바닥에 있어도, 떠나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정말 오랫동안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떠나 있었지만, 피해 있었지만, 도망갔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다시 돌아온 경험 우리 다들 있으시잖아요. 여러분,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돌탕이라고 합니다. 돌아온 탕자, 줄여서 돌탕. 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던 것처럼 요나도 사랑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그 사랑 받고 누리는 것에서 끝이 나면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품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햇빛 때문에 막 뜨겁다, 햇빛 때문에 뜨겁다고 자신을 죽여달라고 하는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박넝쿨 없어졌다고 죽여달라고. 너무 소중하다 이거죠, 자기한테. 네가 박넝쿨도 그렇게 아끼는데 내가 내가 이 수많은 사람들 아끼지 않겠니? 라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에 대한 요나의 대답은 기록되지 않고 요나서는 그냥 그렇게 끝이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도, 우리에게도 똑같이 묻고 계시는 거예요. 너도 나와 같은 마음 품어주지 않겠니? 내가 너를 사랑하듯이 너도 다른 사람들 사랑해 줄 수 없겠니? 라고 묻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대답할 차례입니다. 예, 하나님, 저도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나의 가족, 친구, 직장 동료들 사랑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정말 다함이 없는, 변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 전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새생명 축제 피날레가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으로 우리 전도 대상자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품고 기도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번 새생명 축제 기간을 통해 함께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저희 청년 이부도요, 함께 새생명 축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아, 이제 새생명 축제를 위해 만든 영상을 하나 함께 보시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 만들었죠. 마치 백주, <laughs> 백종원 씨가 저희 새생명 축제를 위해 직접 더빙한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어, 흑백 요리사가 인기가 엄청납니다. 사실 저는 한 편도 못 봐서 잘 모르지만 두 분의 심사위원이 평가를 하는 거예요. 요리를 평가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저 심사위원처럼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전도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안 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탈락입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구원의 기쁨을 누릴 만한 자격 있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도 지지리 안 듣는 요나를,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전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재지 말고 원수 같은 사람들일지라도, 니느웨 같은 사람들일지라도 모두에게 복음 전하는 우리 새생명 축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 없다면요, 우리는 그 사랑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우리의 어떠한 모습에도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누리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나와 같은 사람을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하면 전할수록 더 커지는, 내 안에서도 커지고 그 사랑을 듣는 사람에게도 풍성하는, 풍성하게 되는 그 사랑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저것 따지면요, 전도할 사람 없고 구원받을 사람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구원의 감격이 기쁨이 차고 넘치는 이 새생명 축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